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디가엘 앨리스입니다. 저는 지금 쿠알라룸푸르에서 푸켓으로 가고 있는데요. 이 쿠알라룸푸르 국제공항은 항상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해야 돼가지고 지금 가고 있어요. 말레이시아 돈 남는 돈으로 이거 샀는데 조금 모자라서 카드 긁었더니 이 트래블록 카드가 안 좋은 게 자동으로 환전이 된 다음에 긁혀가지고 <laughs> 딱 맞게 하려고 그러다 3점 몇이 남았네. 다른 카드로 긁었어야 되는데. 그래서 하나 get했어요. 이게 되게 비싸더라고요. 41인가 했어요, 이게. 여러분 도착했어요. 네, 여러분 <laughs> 비행기 아니에요. 1시간 정도 지연됐어요. <laughs> 조금 예상은 했어요. 이 항공사가 조금 delay도 많이 되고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자, 이제 저는 푸켓으로 갑니다. 무사 도착. 여러분, 그랩 불러서 탔고요. 다행히 좀 편하게 깨끗하고 여성분이 운전하는 차에 타게 됐어요. 이제 빠통으로 갑니다.
You got me laughing like I never been hurt. Bring out my good side when I'm at my worst. You got this way of talking me down. Love when you say, ooh, no, it's no hurry. 'Cause what's summer when you're feeling so right?
Central Shopping Center is the same,
아, 예.
Kinda cute that we started our friends.
거의 다 와가고 있고요. 여기 정실론 지나서 가고 있어요. 호텔은 beach랑 가깝네. 위치는 좋네요. 시설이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예, thank you.
Thank you.
Wait. 어디지, 근데?
One, two.
One, two. 자, 왜? 아니, 네가. 아이고.
Okay, have a good lunch. Okay.
Bye. 오, 어디야, 근데? 여러분, 여기, 분위기 너무 좋은데. 이게네, 여기 커피숍이고, 여기 반달로 호텔이 있는데, 호텔이 어디서 들어가야 되지? 어디서 들어가라. 여기? 내가 보기엔 택시 들어갈 수 있는데 왜 안 들어가? <laughs> 다 온 것 같으니까 일단 들어갈게요. 여기 같다. 야, 건물들이 다 이쁘다. 여기 같다. 여기 부티크 호텔. 여기 맞네.
엘리베이터 있는 거겠지? 아, 여러분, 택시비는 725바트 해가지고 하나로 한 27,000원 정도 나왔어요. 푸켓이 택시비가 비싸요. 근데 여기가 또 한 30몇 킬로 정도? 이렇게 될 거예요. 20몇 킬로인가? 아무튼 그렇게 될 거예요. 그래서 좀 많이 나오긴 했습니다. 여기 수영장, 딴 집 수영장인가 보다. 여기가요, 조금 큰데도 막 옆에 막 이렇게 있는데, 수영장이 다른 리조트에 수영장이 있는데 거기를 또 이용해도 된다네. 아, 이 발코니 있는 게 이거구나. 여기 엄청 많네. 편의점 바로 앞에 있네. 여기는 tourist 엄청 많고, 여기 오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저 단풍잎처럼 생긴데. 오, 랍스터 엄청 많네. 중국 seafood는 다 중국집이 됐나 봐. 나처럼 오늘 꽁꽁 싸맨 사람 한번 보자. <laughs> 나 오늘 버뮤다에 이거 공항 패션. <laughs> 버뮤다에 박스 티고. <laughs> 그런가네. 다들 그렇게 원피스 막 자라나 끈 원피스 입으시고 다 그렇게 다니시네. 나만 이러고 다녀. 아, 귀찮아요. 옷 갈아입는 것도. 아, 여기도 뭐가 이렇게 생겼네. 말레이시아보다 더워요. 내가 옷을 적게 입었나? 코끼리, 코끼리. 일단 안으로 들어갈게요. 좀 땀 좀 식히고. 일단은 돈부터 뽑을게요. 태국에 조금 오래 있을 거니까 현금 결제만 되는 곳들이 가끔가다 있기 때문에 돈을 조금 뽑고. 영어를 누르고 1000, 2000, 5000, 5000원 뽑아야 되겠네. 이야, 아까 너무 많이 뽑아서 안 됐나 봐요. 2000 하니까 되네. 카드 가져가는 거 잊지 마세요. 늦게 나오니까. 일단 2000 바트 뽑았어요. 2000 바트. 5000 바트 누르니까 안 나오더라고. 네, 푸드코트 다 있어요. 뭐 일식도 있는 것 같고 이렇게 캐시 카드 해가지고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기념품 천국. 여기 뭐 말린 과일, 마그네틱 다 팔아요. 일단 위에 올라갑시다. 푸켓 오니까 분위기가 휴양지 분위기네, 사람들이. 아, 여기 타이 레스토랑도 있지만 이제 중국 레스토랑이 엄청 많아요. 여기 보타니카예요. 여기 슈퍼마켓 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여기가 빅시마켓이에요. 빅시마켓 좀 지금 여기까지 왔으니까 빅시마켓 잠깐 들렸다 가야 되겠다. 망고, 두리안.
아, 망고스틴. 저 잘라져 있는 거. 피곤하긴 한가 보다. 눈이 너무 아프다. 스시롤 팔고요. 뭐 만들어 놓은 것들 한번 볼까? 와, 밥하고 이런 거. 생선 통째로 구웠어. 우와. 저 일단 가벼운 거만 살게요. 물 같은 거는 나 편의점에서 사야 될 것 같아요. 과일 말린 거, 야채 말린 거 엄청 많고. 우와, 이게 뭐야? 아, 이거 엄청 커. 언제 다 먹어? 태국에 온 게 딱 티가 나네. 클렌징 폼이 떨어져 가고 있거든요. 클렌징 폼을 하나 사야 되겠어요. Low pH 이게 약한 것 같거든요. 이걸로 사야 되겠다. 잘라져 있는 거 하나 사갖고 갈게요. 얘는 좀 크다. 빠통은 역시 정신이 하나도 없네. 넘버 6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에요. 여기 왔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 여기 이렇게 타이 음식들. 솜땀 파타야로 시작해야지. 열악한데? 엄청 사람들 엄청 엄청 많아요. 사람들 너무 많아가지고 이게 길다랗게 자리가 돼 있어가지고 같이 앉는 그런 형식이네.
Spicy?
야, it's spicy.
Okay.
아, 여기 그렇게 유명하다고 그러더니 사람들 엄청 많네요. 그래서 음료수는 일단 안 시켰고요. 여기 한번 먹어보고. 팟타이 나왔어요.
Weil der eine mittelgroße Küche ist. Ja, ob sie essen darf. Dann auch Sandwich, ne? Aber.
애들 너무 귀여워. 잘 있는데 너무 귀여워. 배불러 했네. 잘 먹겠습니다. 간만에 밖에서 먹는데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 <laughs> 아, 더워 죽겠어. <laughs> 장난 아니야 지금. 그리고 이 버뮤다가 이 무릎 약간 무릎 살짝 밑에까지 오잖아요. 거기다가 지금 박스를 입어가지고 더 더운 것 같아. 좀 벗고 다녀야지 안 되겠어, 푸켓에서. 와, 엄청 덥네.
소문대로 넘버6 맛은 있어요. 맛있고 싸네. 170. 170이면 얼마야? 아직 계산을 170바트예요. 계산 나중에 여기 자막으로 올려드릴게요. 아주 이제 좀 밤이 이제 들어가니까 이제 막 활기차졌어 엄청. 나는 이제 활기차지면 빨리 집에 들어가야 돼. 이런 데서 돌아다니면 안 되는 거야. 여기 구경 좀 하면서 갈까? 살짝. 활기찬 밤입니다. 이제 밤이 됐으니까 이제 한잔 하러 다들 이렇게 나오시는 거야. 저는 들어갑니다. 물론 태국이 그렇게 위험하진 않아요. 그렇지만 어디서나 밤은 다 위험해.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야. 쭉 직진해서 가다 보면은 나오니까. 가방은 좀 앞으로 해놓고 여행 다닐 때는 끝까지 방심은 금물이야. 그리고 저 오늘 원래 음료수 안 시킨 게 망고를 하나 샀기 때문에 그거를 망고를 너무 오래 두면 안 되잖아요. 적어도 내일 아침까지는 먹어야 된단 말이에요. <laughs> 그래서 일단 집에 가서 망고를 하나 먹으려고. 여기 뭐 구경하면서 가야 되겠다. 여기 뭐 있네. 센트럴파크 있는데. 액세서리 이런 거 팔고 여기 디저트 먹고 있는 사람들도 많네. 과일, 음료수, 꼬치 뭐 이런 거 파네. 여러분, 저는 지금 나가보려고 나왔는데 여기 앞에 빠통이고요. 이 호텔 앞이 여기가 예뻐요. 레스토랑 같이 겸해가지고 하는 것 같은데 예쁘죠? 이게 다 그 계열로 된 여기 레스토랑이랑 호텔이랑 이 안에 저쪽에는 저기 앞에가 호텔이고 여기도 레스토랑인데 이게 아무래도 이쪽 호텔하고 같이 연결되어 있는 그런 것 같고 저 위에도 호텔이 뭐 저 객실 있나? 아무튼 저기도 호텔이고 이게 다 이쪽에 있어요. 이게 한 그 건물에서 이렇게 돼 있는 거. 여기 이 건물이 리모델링 된 것 같아요. 아무래도 다들 지금 새로 지었다고 하는데 새로 지은 건지 리모델링 된 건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바로 앞에가 빠통 비치예요. 비치 한번 볼게요. 그렇게 예쁘진 않았던 걸로 <laughs> 기억을 하거든요. 이렇게 쫙 이어져 있습니다. 그래도 낮에 이렇게 보니까 괜찮네? 저번에 왔을 때 사람도 없고 그래. 아, 그때 언제지? 그때 언제였는지. 택시비가 12,000원? 12,000원 나와요. 그러니까 아야!
Restaurant Me Club.
아, 야.
Okay.
<laughs> 아니, 차가 너무 큰 거 와가지고. 내가 생각도 못했던 차가 큰 게 와가지고. 차가 너무 큰 게 와서 택시인 줄 알았는데. 그렇게 비싸나? 그래서 비싸나? 모르겠네. 아무튼 저희 저녁 먹으러 갈게요. 여기 sunset이 좋다고 그러길래 거기 바람만 이렇게 막 계속 부네. 2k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여기 스벅이 저쪽에 있었고 이렇게. 운전해 주시는 아저씨 하나투어에서 5년 일했대요. <laughs> 하나투어 운전해줬나봐. 하나투어에 있는데. 딱 선전해놨어, 자기 거.
Okay, thank you.
Thank you. <laughs> 문을 못 열어. 아니야, 바다 앞에 못 앉겠는데? 이 정도면? 오. 바다 앞에 앉으려면 예약해야 되나 봐요. 다들 예약한 것 같아. 나 어떡하지? 아, 여기 dining 언니 4시부터 7시. 오케이. 야. 아, 여기 sunset 보려고 사람들이 예약을 하나 보다. 그래갖고 sunset 보려면은 예약하고 막 그러나 봐요. 그래가지고 4시부터 5시 반. Thank you. 뭐, 나 밥 먹고 그냥 갈 건데. 우와, 여기 앞에 장난 아니에요. 오. Yeah, what, you put pepper? Yeah, and
Meat. You can choose for the squid, crab meat, or soft shell.
Soft crab?
Soft shell crab.
Yeah.
Okay, ค่ะ Soft.
This one? Some now?
Yes, salad chili or no chili?
Yeah, chili.
Spicy?
Thank you. Yeah, spicy. And do you have steamed rice? Normal?
Yes, have one steamed rice.
Just me?
Yes, one.
Ah, okay. Yeah. 옆에 한국분이 계셔갖고 말을. <laughs> 저는 팟타이, 쏨땀, 콜라, 밥 이렇게 시켰어요. 아, 이쪽에 오니까 사람들이 해수욕을 많이 하는구나. 막 파도 타기 좋네, 여기도. 푸팟퐁 커리. 이건 빠지면 안 되지, 당분간. 밥이랑 맛있게 먹을게요. 갑자기 쏨땀 냄새 났더니 파리가 막 soft crab. 통째로 들어있어. 눈 마주쳐. 눈이 여기 있구나. 맛있게 먹을게요. 되게 맛있게 생겼는데? 너무? 진짜 맛있다.
어제 이어 또 한 번. 또 양념에 밥 비벼 먹어야지 또. 여기 음식 잘하는데요? 분위기만 좋은 게 아니야. 간도 너무 짜거나 그러지도 않아요. 너무 맛있다 여기. 아, 여러분 여기 와야 돼. 여기 좀 비싸요 근데. 기분 내로 오기 딱 좋다. 파도 소리가 엄청나네. 미쳤어요. 좀 더운 거 빼고. 이렇게 파도 치는 거 보려면 더운 거 감안해야지. 어쩔 수 없지. 밥 비벼 먹으니까 완전 맛있어. 제가 두 마리 들었구나. 다들 그 가재 같은 거 그런 거 시킨다. 어제 그 쏨땀 먹은 데서는 당근이 많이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진짜 파파야가 많이 있네요. 가성비 따지면 거기가 짱이지 훨씬. 2배 정도? 아, 푸팟퐁커리는 밥 빠지면 안 돼. 진짜 밥이랑 비벼 먹어야지. 아까는 이쪽까지 해가 들어왔었는데 지금은 해가 안 들어와요. 근데 매워서 콧물도 나오려고 그래. 아, 여기 오이가 숨어 있었네. 아우, 매워. 그 분위기 좋고 잘 먹었어요.
Call you from the road, the world's turned into gold. Just wanna hear your voice telling me something I don't know. Minutes turn to hours, the night feels like it's ours. You fall asleep, your breath, it's like I'm right there next to you.
여러분, 저는 맛있게 밥을 먹고 해변가 지금 이렇게 해변가 걸어가고 있어요. 걸어가면서 근데 해가 아직도 땡땡해가지고 조금 힘들긴 하네. 팔하고 얼굴에는 자외선 크림 발랐는데 다리에는 <laughs> 깜빡하고 또 다리에는 안 발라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새까맣게 타겠네. 빠통 해변 참 기네요.
샤워실도 있고 그러구나. 여기 보면 이렇게. 오늘 날씨도 좋네. 아주 타 들어가는 해네. 타 들어가는 해야.
A few more weeks of shows.
여기도 우리 한강 앞에서 돗자리 깔고 앉아서 뭐 먹고 그러듯이 돗자리 깔고, 현지인들은 돗자리 깔고 앉아서 식사하시고, 산까지 이렇게 나오는 식당도 있잖아요. <laughs> 주변에 상 펴놓고 돗자리 깔고 앉아서 식사하시네. 아, 해가 장렬하게 쬐다. 역시 말레이시아랑 좀 달라요, 날씨가. 이게 바람 솔솔 불게 나는데 역시 태국이 훨씬 더 덥다. 뭔지 모르겠는데 아까도 지나갔는데 또 지나가. 뭔지 모르겠어. 뭐야, 무슨 행사하는 건가 봐. 짠. 우와, 뭐지? 행렬 차가 이렇게 여기까지 있네. 뭐 하는 거지? 여러분, 구경하면서 걸어오니까 얼추 많이 왔네요. 여기 스타벅스 더블트리 바이 힐튼 있는 데까지 왔어요. 또 되게 분위기 좋고 이쁘다. 저 뒤에 카페. 아니, 여기 예쁜 카페는 여기 다 있네. 그 바나말마이? 바날마이? <laughs> 근데 그 호텔 옆에 리조트 카페들이나 이런 게 너무 이뻐가지고 이쁜 게 여긴 다 있어. 여기 이쁜 게 다 있어. 이쪽에 한번 둘러봐야 되겠다. 호텔 있는 데랑 이렇게잖아. 여기 지금 다 새 건물이에요. 저기도 카페 있고. 자꾸 눈에 먼지가 들어가네. 여기 예쁘죠? 이 호텔이에요, 2층이. 엘리베이터는 이렇게 작아요. <laughs> 나름 그래도 깨끗해요. 내 방은 저기 끝에. 예쁘죠? 여기. 근데 조금 어두워. 이 부티크 호텔은 좀 어둡더라고. 그게 안 좋아. 여기 가운하고 까만색 우산이 보이나? 이렇게 까만색 우산이 이렇게 있고, 화장실 이렇게 돼 있어요. 저 갈았어요, 필터. 더 갈았는데 약간 아이보리색으로 <laughs> 변해버렸어. 지금 새로 생긴 호텔이라서 그런지 이거 다 깨끗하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방, 이렇게 룸이에요, 여기가. 저 창문은 열어봤자 이제 뭐 풍경이 있거나 뭐 그렇진 않아요. 제일 싼 방인데 좀 어둡긴 해도 괜찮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빠통은 여기까지 할 것 같고 다음 영상에서는 푸켓 시티로 넘어갑니다. 안녕.
Un petit bout d'avenir.
Sous ma peau belle et tranquille, il écoute paisiblement les sons pas de non-désir.